일단은 일반 오십 퍼센트 공격 명중 시 최저 공격력 사십, 사백칠십일 점 팔 퍼센트 추가 데미지. 아, 이거 일단 섬멸태세 이거 헷갈리긴 한데,
와서 앉아.
대상 열 발당, 열 발당 조준선에 가장 가까운 공격 범위 내 적 두 개 데미지, 최종 공격 십오 점 육 데미지, 추가 데미지, 안티필드 영 점 팔 삼 퍼센트, 삼십 중처,
삼십 분만 기다린다고 했는데 성현아, 내가 원하는 건 너야.
풀 버스트 타임 시 자시, 자신의 섬멸 상태라면 공격 데미지 삼십 점 구칠 퍼센트 십 초 유지인데,
이천 년에 태어나 이천일 년 아기 모델로 베이비단지 모델로 데뷔한 뒤
네. 그리고
아역 배우로서 본격적으로
머신건 에어 감소랑 타너 제거하는 재상성 속도 고정, 체력비의 지속 회복, 그리고 효과 일, 머신건 에어 속도 삼 초 유지. 근데 이러면 이렇게 되면 몇 초? 삼 초간 약간 못, 못 움직이는 상태여가지고 진짜 단독 혼자서는 못 쓸 것 같아요. 혼자서는 못 쓰고 이거 레이를 같이 봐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그리고 이 친구 버스트에 섬멸태세가 있는데,
고인의 마지막 길을 함께했습니다. 고인은 서울 성동구 자택에서 숨진 채 그 당시 만나기로 했던 친구가 김새론을 발견하고
어딜 가시길래 집이 없어. 어딨어, 엄마?
탄환 충전이고 십 초 사십 점 공격력 사십 공댐이 증가하긴 한데 엄청 많이 증가하지는 않고 약간
난 꽃 피면서
이게 터지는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성능이 엄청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못 쓸 정도도 아닌 지금 평범한 성능이거든요. 이게 단독으로 보면
엄마 있구나.
대충 영 점 팔 흑엘 정도 성능 정도 나올 것 같긴 한데, 그리고 지금 레이 보시면은 화력형이 되고 화력형이고 풍압이고 무기 소총 되고 있고, 스킬 세트 보시면 여기 일반 공격 십팔의 명중시 대상 안티필드 대상에게
걱정하지 마로.
자신의 공격 대사의 일반 공격 시 명중 대상에게 풀 버스트 타임 시 아군 전체에게 선멸 테스트 추가 효과가, 근데 이게 효과가 지금 아스카밖에 없어가지고 아스카밖에 적용 안 받아요. 조합 짰을 때 아스카랑 같이 쓰는 거 아니면은
와인 안 적었구만.
지금까지 실장님이랑 같이 있을 때만.
다른 조합은 딱히 안 될 것 같아.
나 좀 씻어야겠다.
와인 마셨어요?
풀 버스트 시 무엇인가 에이아이 속도 이거 그냥 아스카랑 같이 쓰라고 만든 콜라보 니키인 것 같아요.
사장님이 전화하셨어.
실장님 와인.
아, 일단은 대충 결론을 내리자면은
팀장님, 이거 시즌 한정판으로 나온 거 아니에요? 어떻게 구하셨어요? 이거 국내 주소는 아예 한정이었다는데?
일단 둘 다 좋아 보이긴 한데
응, 어머니 댁에서 프랑스에서 내 생각이 났던 선물 하나.
이게 아스카를 단독으로 쓰면 그냥 보통 성능 레이랑 같이 쓰면 어느 정도 급인 건지는 진짜 결론 내리기가 애매한데 일단,
좋아? 완전 예뻐요. 핏 대박.
일단 단독으로 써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스카는 모르.
어제 엄마랑 노래방 갔을 때 찍은 영상을 봤는데 우리 엄마 유일한 애창곡이